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드라이버를 준비했습니다. 스윙 스타일은 모두 다 다르지만 임팩트 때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스퀘어로 맞아야 된다는 거는 누구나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 스퀘어가 되지 않는 이유가 뭘까 생각을 해보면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우선은 너무 손의 악력이 강합니다. 손의 힘이 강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상체가 빨라서 페이스가 닫히지 못하는 분들, 마지막으로 손을 어느 지점에서 돌려야 로테이션을 해줘야 되는지가 애매하신 분들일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저희가 오늘 한 방에 이렇게 처리를 해볼 텐데, 일단은 그립을 되게 짧게 이렇게 잡아주세요. 짧게 잡으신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시고 공은 이 정도쯤에 있겠죠. 그래서 스윙을 해봤을 때 이 그립 끝이 오른쪽 골반을 향하면 페이스가 스퀘어 된다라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공을 치시기 전에 2, 3회 정도 그립 끝이 오른쪽 골반을 향하게 해주시면 좋은데, 이때 나는 분명히 내 느낌에는 이렇게 그립 끝이 오른쪽 골반을 향하게 했는데 공이 이렇게 우측으로 튕긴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작은 스윙에서도 상체가 빨리 회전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손에 힘이 너무 강한 분들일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힘을 빼라고 하는 건 쉽지만 스스로가 느껴야 되는 부분이겠죠. 내가 어느 정도 악력으로 손을 쥐고 있어야 되는지, 몸을 어느 정도로 쓰지 않고 제어해야 되는지를 이 작은 스윙을 통해서 스스로 찾아 나가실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립 끝을 골반을 향해서 2, 3회 정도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네, 조금 줄었습니다. 1도면 거의 스퀘어죠. 그래서 다시 상체의 움직임을 조금 절제하고 그립 끝을 골반을 향해서 보게 한다. 이러한 작은 연습법을 통해서 스윙을 키워가시면 되는데, 이 그립 끝이 골반 향하게 하기 위해서는 손목이 굉장히 부드러워짐을 느끼실 수 있고요. 공이 실제로 정면으로 출발되는 부분을 보시다 보면은 상체의 움직임이 제어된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러한 움직임을 저희는 풀스윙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립 끝, 골반 체크 한번 하고, 저희가 큰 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스윙을 수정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연습장 가시면 또는 필드에서도 이렇게 중간에 대기하실 때 그립 끝을 잡으시고 그립 끝이 내 골반을 향하게 해준다. 2, 3회 정도 몸의 긴장도 푸시고 손의 악력도 체크하신 다음에 스윙하신다라면은 충분히 스퀘어가 돼서 좋은 더 샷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그립 끝. 연습장에서나 필드에서 짧게 잡으신 다음에 2, 3회 정도 체크하시고 꼭 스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운동 되셨으면 좋겠고 페어웨이에서 공을 꼭 확인하시는 그런 운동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